돼지띠 여러분, 드디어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죠. 금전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 사람 때문에 마음 상하셨던 분들, 묵묵히 일만 했는데 결과가 안 따라와서 답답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돼지띠 분들이 금전고에 많이 매여서 힘들어 하셨거든요. 문이 안 열렸어요. 그동안. 자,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들어서면서 이제 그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삼재이긴 하지만 들어오는 삼재에서 묶는 삼재로 넘어가는 시기라 그나마 숨통이 트이는 해예요. 대운이 들어온다, 길하다 이렇게 보이는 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돼지띠분들의 재물운, 건강운, 행운의 숫자와 색깔, 피해야 할 것들, 그리고 연도별 운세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중요한 내용이니까 화면 캡처해 두시고 가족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댓글에 본인 출생 연도와 새해 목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반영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돼지띠 이천이십육 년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돼지띠에게 어떤 해인지 명리학적으로 설명드릴게요. 돼지띠는 해수에 해당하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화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화와 수는 직접적으로 상충하는 관계이지만 올해는 그 기운이 정면 충돌하기보다 우회적으로 흘러가는 형국이에요. 중간에 토와 금이 매개가 되어 간접적으로 에너지가 전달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빵하고 대박 나는 해라기보다 서서히 문이 열리는 해입니다. 그동안 꽉 막혀있던 것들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해요. 삼재이긴 하지만 들어오는 삼재에서 묶는 삼재로 넘어가는 시기라 오히려 안정을 찾아가는 흐름입니다. 돼지띠분들 성향이 원래 솔직하고 정직하시잖아요. 강인하시기도 하고요. 특히 돼지띠 여자분들은 센 띠로 꼽힐 정도로 강단이 있으세요. 이해심도 많고 침착하시고 착하신데 욕심도 있으시고 참다가 화나면 무서운 분들이에요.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그동안 그 성실함과 강인함으로 버텨오셨는데 올해부터 그 노력에 대한 보답이 시작됩니다. 상반기에는 아직 준비와 관망의 시기로 보시면 돼요. 급하게 움직이기보다 내실을 다지세요. 하반기 팔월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문이 열리면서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동안 묵묵히 가족 위에 살아오신 돼지띠 어르신들, 올해는 그 복이 돌아오기 시작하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돼지띠의 금전운과 재물운을 알려드릴게요. 그동안 돼지띠분들이 금전 때문에 정말 힘드셨어요. 문이 안 열렸거든요. 열심히 일하는데 돈이 안 모이고 들어오는 족족 나가고 금전고에 매여서 고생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올해는 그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해예요. 다만 상반기에는 아직 완전히 열린 게 아니니까 큰 투자나 지출은 삼가세요. 보증은 절대 서지 마시고 있는 돈 지키는데 집중하세요. 돼지띠분들이 원래 정이 많아서 부탁을 잘 거절 못 하시잖아요. 올해 상반기에는 본인을 먼저 챙기셔야 해요. 하반기 구월 이후부터 재물 흐름이 달라집니다. 올해 묵혔던 것들이 풀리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오는 경우가 생겨요. 부동산이나 문서 관련 계약은 구월 이후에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확장을 고민하고 계신 분도 있을 텐데 하반기에 움직이시면 괜찮아요. 지금 문 닫는 데도 많지만 그 틈새를 잘 노리면 기회가 됩니다. 풍수 팁 하나 드릴게요. 현관을 깨끗하게 유지하시고 북쪽의 수 기운을 강화하는 소품을 배치하세요. 검은색이나 파란색 소품, 작은 수반이나 어항이 좋습니다. 지갑은 검정색이나 남색 계열로 바꾸시면 재물운에 도움이 됩니다. 자녀 뒷바라지하느라 모아둔 돈 없다고 걱정하셨던 분들 하반기에 예상 밖 경사가 있을 수 있어요. 자녀에게서 효도 선물이 들어오거나 오래 묵혔던 땅이 좋은 가격에 팔리는 경우도 생깁니다. 돼지띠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건강운을 알려드릴게요. 돼지띠는 수 기운에 해당하고 수는 신장과 방광, 혈액순환에 연결됩니다. 화 기운이 강한 해에 수 기운이 위축될 수 있어서 신장과 하체 건강에 특히 신경 쓰셔야 해요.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여덟 잔 이상 마시는 걸 권합니다. 짠 음식은 줄이시고 신장에 부담 주는 음식은 피하세요. 다리가 자주 붓거나 소변이 시원치 않으셨던 분들은 올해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체 스트레칭과 가벼운 산책을 꾸준히 하시면 좋아요. 사월과 시월에 건강검진 받아두세요. 미루지 마시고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기관지와 심장 쪽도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육십팔 세 기해생 분들은 특히 기관지와 심장 건강 주의하시고 오십육 세 신해생 분들은 신경계 쪽으로 주의하시래요. 스트레스 관리 잘하시고 너무 많은 걱정은 내려놓으세요. 팔십 세 정해생 어르신들은 낙상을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집에서도 화장실에서도 거리에서도 넘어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작년 한 해 많이 아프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생일 때까지는 조심하시고 건강관리만 잘하시면 괜찮다고 합니다. 풍수 팁 드릴게요. 침실에 파란색이나 검은색으로 포인트를 주시면 수기운이 안정됩니다. 북쪽에 작은 수반이나 어항을 두시면 건강운에 도움이 되고요. 침실이 너무 건조하지 않게 가습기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본 내용은 전통적 해석에 기반한 운세이며 건강 이상은 의료 전문가 상담을 권합니다. 돼지띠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행운의 숫자와 색깔, 방위를 알려드릴게요. 행운의 숫자는 일과 육입니다. 수 기운을 강화하는 숫자들이에요. 중요한 약속은 일 일이나 육 일, 십 일, 십육 일처럼 이 숫자들이 들어간 날짜에 잡으시면 좋습니다. 병원 예약이나 계약 날짜도 이 숫자에 맞추시면 일이 순조롭게 풀려요. 행운의 색깔은 검정색, 파란색, 흰색입니다. 검정색과 파란색은 수의 색이고 흰색은 금생수로 수 기운을 도와줍니다. 옷이나 소품에 이 색깔들로 포인트를 주시면 좋아요. 지갑은 검정색이나 남색 계열로 바꾸시면 재물운에 도움이 됩니다. 행운의 방위는 북쪽입니다. 수의 방위로 돼지띠에게 길한 기운을 줍니다. 집안에서 북쪽 공간을 정리하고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북쪽에 책상이나 작업 공간을 두시면 일이 잘 풀리고 이 방향으로 창문이 있으면 자주 열어서 환기시키세요. 실생활에서 활용하는 방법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손주에게 용돈 주실 때 만 원이나 육만 원, 십일만 원으로 맞추시면 좋은 기운이 함께 전해집니다. 새해 첫 외출 때 북쪽 방향으로 나가시는 것도 좋아요. 중요한 결정을 내리실 때는 검정색이나 파란색 옷을 입고 하시면 판단력이 좋아진다고 해요. 돼지띠분들이 이천이십육 년에 피해야 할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피해야 할 숫자는 삼과 사입니다. 삼은 목의 숫자로 수 기운을 설기시키고 사는 화의 숫자로 수를 극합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은 삼 일이나 사 일, 십삼 일이나 십사 일처럼 이 숫자가 들어간 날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피해야 할 색깔은 빨간색과 주황색입니다. 화의 색으로 돼지띠의 수 기운을 약화시켜요. 중요한 자리에 빨간 옷이나 주황색 옷은 피하시고 지갑도 빨간색보다는 검정색 계열로 바꾸시는 걸 권합니다. 정리해야 할 물건들도 있어요. 빨간 촛불, 날카로운 장식품, 말라 죽은 화분, 깨진 그릇은 정리하세요. 현관에 빨간 매트나 붉은 장식이 있으면 치우시는 게 좋습니다. 남쪽에 붉은색 소품이 많으면 줄여주세요. 사람 구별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돼지띠분들이 착하시고 정이 많아서 부탁을 잘 거절 못하시잖아요. 올해는 측근이나 가까운 사람으로 인해 마음 상할 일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직원이나 측근으로 인한 인간사 구설을 조심하셔야 해요. 사람을 들릴 때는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가능하면 전문가 상담받고 결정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말만 앞서는 사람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을 가까이 하세요. 보증이나 금전거래는 삼가시고요. 연도별로 돼지띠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운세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천구백사십칠 년 정해생, 올해 팔십 세 되시는 분들입니다. 작년 한 해 많이 아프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올해는 생일 때까지 조심하시고 건강관리에 집중하세요. 특히 낙상을 조심하셔야 해요. 집에서도 화장실에서도 거리에서도 넘어지지 않게 주의하세요. 건강주의만 하시면 대체적으로 괜찮다고 합니다. 자녀분들이 효도하려는 마음이 커지는 해이니 기꺼이 받아들이세요. 천구백오십구 년 기해생, 올해 육십팔 세 되시는 분들입니다. 기관지 쪽이나 심장 쪽 건강을 주의하셔야 해요. 연세가 있으시니 본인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정기검진 꼭 받으세요. 대체적으로는 편안한 한 해가 될 거예요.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 많이 보내시고 손주들 경사 소식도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신해생, 올해 오십육 세 되시는 분들입니다. 가정이 안정되고 편안해지는 해예요. 하고자 하는 일이 움직여 가신다고 합니다. 다만 신경계 쪽으로 주의하시래요. 스트레스 관리 잘하시고 너무 많은 걱정은 내려놓으세요. 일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먼저입니다. 하반기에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어요. 천구백팔십삼 년 계해생, 올해 사십사 세 되시는 분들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도 가능한 해예요. 지금 문 닫는 데도 많지만 그 틈새를 노리면 기회가 됩니다. 움직여 보셔도 좋아요. 다만 측근이나 직원으로 인해 마음 상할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인간사 구설을 조심하시고 사람을 들릴 때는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가까운 사람으로 인해 속상한 일이 생길 수 있으니 그 부분 감안하시고요. 천구백구십오 년 을해생, 올해 삼십이 세 되시는 분들입니다. 이동수가 생기는 해예요. 직장을 이동하거나 승진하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좋은 쪽으로의 이동이니 움직일 수 있는 대로 움직여 보세요. 지금 다니는 회사보다 더 좋은 조건의 회사로 옮길 기회가 올 수 있어요. 다만 연애사가 시끄러울 수 있어요. 바쁜 와중에 연애하다 보면 연락도 뜸해지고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만나시는 분이 있다면 신경 써주세요. 전체적으로는 좋은 일이 있는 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돼지띠 운세를 총정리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그동안 닫혀있던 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해입니다. 삼재이긴 하지만 들어오는 삼재에서 묶는 삼재로 넘어가면서 오히려 안정을 찾아가는 흐름이에요. 대운이 들어온다, 길하다 이렇게 보이는 해입니다. 금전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 이제 그 문이 열리기 시작해요. 다시 한번 핵심만 정리해 드릴게요. 행운의 숫자는 일일과 육육입니다. 행운의 색깔은 검정색, 파란색, 흰색이고요. 행운의 방위는 북쪽입니다. 중요한 일은 이 숫자가 들어간 날짜에 이 색깔 옷을 입고 북쪽을 의식하시면 좋습니다. 피해야 할 숫자는 삼십삼과 사십사입니다. 피해야 할 색깔은 빨간색과 주황색이에요. 붉은 소품 정리하시고 현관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사람 보증은 서지 마시고 측근이나 직원으로 인한 인간사 구설 조심하세요. 건강은 신장과 하체, 혈액순환에 신경 쓰시고 연세 있으신 분들은 기관지와 심장, 낙상도 주의하세요. 사월과 시월에 검진 받아두시면 좋습니다. 상반기에는 내실을 다지시고 하반기 구월 이후부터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면 결실을 맺으실 수 있어요. 화면 캡처해서 저장해 두시고 가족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댓글에 출생 연도와 새해 목표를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반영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요. 이천이십육 년 돼지띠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가정의 평화가 깃들고 재물이 넉넉히 들어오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동안 묵묵히 성실하게 살아오신 만큼 이제 그 복이 돌아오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